하락할 때 하세요. 자, 해봅니다. 시작! 아, 한 번 더. 아, 자, 한 번 더. 손을 어깨를 이렇게 좀 펴야 돼요. 어깨를. 그러니까 어깨를 이렇게 펴면서 찌찌가 앞으로 조금 나와야 돼요. 이렇게 찌찌가 옳지. 옳지, 옳지. 어이구, 어이구, 좋아요. 어이구. 아이고, 그렇게 나오면 돼요. 아이고, 찌찌가 이렇게. 형님 보기가 참 좋아요. 이렇게 가루지 마라. 신대도 좀 살자. 조용히 해라, 그럼. 가루기로 와, 가루로 그래 갖다가 참말로. 형님 생각을 해보세요. 그 보이는 거는 이 정도 된 거는 그냥 놔두고 와서 이렇게 자꾸 가루면 안 돼요. 생각을 해보세요. 내 강의하면서 자꾸 요를 가루고 이야기하면 좋겠어요? 요 가루를 해갖고 형님은 지금 이야기하면 기분 좋겠어요, 이게. 내가 다 보여주면서 한 거 아니라, 이렇게. 그 덮어놔서 말은 그걸 갖다가 그걸 갈아서 그거. 요새는 그 많이 쓰지도 안 하면서 진짜. 옛날에 다 쓴 거면서 진짜. 자, 다시 한 번 더. 어깨를 자, 제끼면서. 아하하. 근데 여러분, 항상 할 때는요. 항상 할 때는 뭐냐면은 아하하하하하 했으면 소리를요 길게 빼주는 연습을 자꾸 해야 돼요. 아하하하하. 넘어간다고요. 다시 한 번 더 한번 아하하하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자, 다시 한번 딱 제껴볼게요. 자, 해봅니다. 하락할 때 해라. 형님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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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다 오노? 화장실. 이때까지 화장실 가면 앉아있다 지금 들어오는 게 아니야. 형님아, 그 머리를 어디서 했어요? 머리를 이래 올려가지고 머리가 참 예쁘네. 아유. 아, 여러분, 혹시 요는 없으니까 내가 이야기를 한 가지 해드릴게. 저 범일동에 가면은.